이래건이 그, 자진님? <laughs> 어. <laughs> 아, 전니 그랬잖아.
아우, 세상에.
아니, 아니 여성분 앞에서 이게 무슨 소리예요?
무슨 일이람? 아우, 내가 언제부터 여자친구를 받았어?
<laughs> 죽인다.
야, 철다리 질렀다, 철다리 질렀다.
에이, 락커.
라커 없는데?
철
아, 잠깐만, 여기 바로 앞에 있어.
뭐야? 철 빠르네.
아니, 나 안 질렀다, 이 새끼.
철다리, 철다리. 옥도 피반.
설대 두 대. 야, 삐설대 두 명.
간다. 철다리 하나.
로비 들어온다.
펑치 드론.
로비 들어온다.
요새, 이창 퓨즈.
철다리 하나.
오,
아, 씨발.
어떻게 받아야 거야?
나이스. 아, 씨발, 몇 개야.
야마쯤은 뭐 요즘 못 가겠다.
미션 실패.
와, 아.
블루팀 승리.
뭐 개소리야. 주닥치네.
<laughs>
어이가 없네. 아씨, 이잖아.
언더 한 명.
뭐야, 이걸 헤드 맞춰?
어,
와, 승우 멘탈 나가.
아, 승우 멘탈 개 터지겠다.
A 어디 쪽에서 봐, 근데?
뭐야. 설대.
5mm.
야, 언더 안 보이는데?
너 A 안 보이는데?
삐설대 65. 데빌님.
나 언더 질렀어.
A 없네?
나이스.
에,
A 먹음.
폭탄이 설치됐습니다.
별님한테. 다운.
언더 두 명, 언더 두 명. 언더 두 명.
세 명, 씨발, 두 명
라스트 언더들. 언더에서 올라오.
얘 필, 얘 필, 얘, 여기, 그래.
미션 성공.
응.
레드팀 승리.
거기가
뭐였지? 아, 관계, 맞아.
아,
영신들 계속 말해줬잖아.
관계라고 몇 번을 얘기했어.
맞아, 광빈이 계단.
얘가 왜 나오는데?
<laughs> 그냥, 생각나서.
걔,
야, 보방 내려왔어, 씨발. 야, 로게 온다, 로게.
뒤에 온다. 아, 아, 하나 더. 아, P21 데빌. 하나 더. A 지른대, A 지른대, A 지른대. AP 20.
미안하. 쓰레기. 아, 씨발.
와! 와!
야, 인연은 다 뽑았다. 나 인연한테 죽으면 내가 사람이 아니다! 사람 아니, 아니, 사람이야.
아, 하나 많이 얘 P20.
오케이.
언더 쪽에서
미션
자살.
나이스.
아, 돼.
레드팀 승리.
어쨌든 사람.
<laughs> 안 돼. 자살, 우리. 아, 안 돼. 막아놨어.
어이가 없네. 난 고의가 아니라고.
맞아, 3까지 먹었잖아.
아, 먹었어. 우리가 이득이지.
언제?
대만.
아, 뭐야, 창호지 하나 다운? 하나 저기. 아, 씨발, 5mm, 뭔 5mm야.
이길도
<laughs> 창호지 한 대. 다운.
나이스. 오, 나이스 백업. A 클. A 클 때.
언더계단. 아니. 오케이.
나 A 먹었어. A 설?
설해도
A 설중.
폭탄이 설치됐습니다.
안쪽에다 해놨어요.
관계 클. 관계다.
여기 어디냐?
관계다, 관계다.
당구장? 다운.
상어지 나왔다.
다운. 어, 올길이.
미션 성공. 레드팀 승리.
올길이.
저거 사실 승우랑 아이디 바꿔서 하는 중이지.
<laughs>
개꿀.
아,
그것이 스트림을 그. 아! 나 필! 나 벌 받았어.
아, 잠깐만. 반찬님 필.
다운.
필컷.
아니, 나 반에 맞았어.
헤드 때렸어.
어, 아니었네?
옥토 피해.
이라도 먹어도. 그 산강 쪽에.
즉, 여기 왼쪽에 있을 필인데. 관계.
전 언더 먹었어요.
네.
먹었어, 먹었어.
5mm 있다, 조심.
너 여기 있지, 새끼야.
랍게 다운? 아, 랍게래. 뭐야, 이거. 뭐야.
납게.
<laughs> 브리핑.
납게 맞추는 수도 있. 아니, 어이. 포차, 아!
얘 삼성 쪽, 삼성 쪽.
옥토님 필이.
얘, A 마스터 쪽이었어,
아, 씨야, 내가 칼로 딸렸는데. 야, 관계였어.
폭탄이 설치됐습니다.
A 마스터 쪽이었어.
어. 온다. 철창, 철창.
나이스.
미션 성공. 레드팀 승.
뭘, 그걸.
우리 빠진 사람 없지?
아, 씨발, 창호지. 피일이다. 창호지 아! 나 올라가는 사람 누구야? <laughs> 요한님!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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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커 깼다.
아, 예. 아, 자, B 뚫는 거 멋있게.
창호, 아니,
아, 재채기 누구야? 재채기 말려. 아, 누구야?
안찬님 반이에요.
아, 재채기 누구야? 말려. 아, <laughs>
나. 왜 못 겜?
라코.
어? 왜 못 겜?
나이스.
왜 못 깨냐고.
라스트, 어.
왜?
아, 그럼 저도 빠져도 됨?
폭탄이 설치됐습니다.
바이.
아이. 아, 영원히 씨발 별님한테 참교육 당해버리기. 보자. 영원아. 아, 씨발, 새벽인데. 호스트 없어, 이제.
폭탄이 해체됐습니다.
아니, 진작 이렇게 할 거지, 개새끼들, 씨발, 뭐, 호스트, 이지랄하면서 10년 동안 우려먹고 있어, 병신들.
근데 심지어 아직도 생존 모드는 호스트 있다. 렉 걸려.
아, 진짜? 와.
와, 아,
A 하나 있다. 아, 없어.
철다리 지는 사운드. 철다리 지는 거.
별님 피 반, 아, 사람이 어? 별님은 왜 또 자살이야?
아, 야, 얘 삐설 때.
뭐야.
삐설 때, 철창.
폭탄이 설치됐습니다.
A 살?
언더로 내려갈 듯?
아, 씨발.
뭐야?
<laughs>
미션 성공. 레드팀 승.
어, 나 그래서 지금 폭대기 하러 갈 거야. <laughs> 개삘이야, 이 새끼. 이 새끼 내가 보기엔 뛰어.
와, 야, 신영이.
봐봐, 봐봐. 사람들 개 많은데? 아야. 미안해, 미안해.
언더, 언더. 아니야, 안 들어왔어.
아니?
근데 B 보는 사람 아무도 없네.
아, 야, 얘 삐설 때.
뭐야.
삐설 때, 철창.
폭탄이 설치됐습니다.
A 살?
언더로 내려갈 듯?
아, 씨발.
뭐야?
<laughs>
미션 성공. 레드팀 승.
어, 나 그래서 지금 폭대기 하러 갈 거야. <laughs> 개삘이야, 이 새끼. 이 새끼 내가 보기엔 뛰어.
와, 야, 신영이.
봐봐, 봐봐. 사람들 개 많은데? 아야. 미안해, 미안해.
언더, 언더. 아니야, 안 들어왔어.
아니?
근데 B 보는 사람 아무도 없네.
<laughs>
아, 얘 노방. 아, 뭐래, 도방.
아, 언더 P54? 반사님.
연병, 씨발, 지랄. 뭔 애들이야. A 지른 거 모른다. A 지른 거 같은데?
아, 씨발! 아까 P53. 데빌 P53. 에헤. 에헤.
님 변태예요?
한 발 셈.
그래요.
세스 한 발.
카페 변태라고.
폭탄이 설치됐습니다.
A설.
띠용? 무슨 소리야, 이게?
지금은 너,
P50.
미션 실패.
바비.
레드팀 승리.
망할!
변태시구나. 오케이, 오케이, 확인이요. 확인이요.
무슨 소리야? 나 뭐 아무, 안
<laughs>
아!
아, 저는 카페를 봤을 뿐이에요. 아, 왜 저한테 화를 내세요? 승우한테 화를 내야지. 어이가 없네.
빡세네? 아, 죽여버렸어.
승우 다운.
미션 성공. 블루팀 승리.
카페 개웃기네. 어디로 가요? 더 없나?
아, 제가 보러 감.
나 빠지네.
A 지를 것 같은데?
아니, 뭐야.
라커 사운드, 라커 사운드, 라커 사운드.
나 걸릴까?
로게.
아, 뭐야, 연락해.
아. 그럴 수 있죠.
옥도 피해.
폭탄이 설치됐습니다.
A설 같은데? 아닌가?
카페, 씨발, 뭔데? 하소연하는데? 카페 뭐 이렇게 하소연하는 새끼들이 많아. 미치.
아.
어! <laughs> 아, 점프 씹혔어.
맛있는 거 사주세요.
네?
저도 맛있는 거 사주세요.
갑자기요?
카페 보는 중인데. 부천 오면 맛있는 거 사준다면서요. 일겨줘. 일겨줘.
돈이 먹는 거야. 얼마나 걸릴 거야. 씨발. 고방.
야, 낙하사들 애들이야. <laughs> 뭐야.
아, 내가 A 보는데. 내가 A 보는데.
어.
판타지아.
레드팀 승리.
판타지아.
네, 맞아요.
와, 10분 거리. 10분 거리. 실화야? 개 가깝네? 인천 사는 사람들이야.
니 어디 사는데요?
저요?
A 혼자 보신다고.
네. 아, 나 학교 부평에 있었는데.
어.
락커 있어요, 한 명?
온다, 야, A 온다, 이 새끼들.
진짜 인천 사는,
고방
아니다, 아니다, 안 온다.
1평, 그, 1번.
난, 어디로 안
락커에 엄청 많은 것 같아.
야, 빨방.
빨방은 뭐야?
1번가 있잖아요. 어어?
빨방이라고?
어어? 어어?
락커 필, 별님 필,
아, 이거 칼로 잡으려고, 칼로 잡으려고.
라스 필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<laughs>
까리까리.
칼로 잡으려고 일부러 아껴둔 거임.
블루팀 승리.
노시전에 부평에서도 노시네. 야, 부평연대? 어, 뭔 소리야? 대단한데?
좀 끈이야.
서울은 강남리, 인천은 부평. 간판 사는 사운드 들리는 것 같은데, 길 아니지?
철다리 밑, 철다리 밑, 철다리 밑. 다운, 아, 씨발, 뭐야.
야, 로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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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P50. 로비 P50. 제 P.
미션 성공. 블루팀.
음.